Never mind. Action.
Oh, won't wave my white flag, oh, I'd rather die than give up the
네, 차량 지금 검수하고 있고요. 어, 키로수는 오만 이천 킬로미터, 오만 삼천 킬로미터 다 되고 있고, 지금 내비게이션이랑 그리고 후방 카메라 지금 열려 있어 가지고 하늘로 보고 있는데, 후방 카메라 그리고 자, 다시 후방 카메라, 지금 통풍 시트랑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조수석 통풍 시트는 지금 빠져 있는 상태고요. 오토 파킹 들어가 있고, 음, 룸미러 보시면은 에스오에스 유보 써있는 게 유보 기능을 이제 사용할 수 있는 내비게이션이고요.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이라서 D컷 핸들이 적용돼요. D컷 핸들 적용되고 파노라마 선루프, 작동 이상 유무까지 다 확인을 했고 이상 없이 작동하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네, 그리고 제이비엘 스피커 들어가고요. 휠은 이제 네 짝 다 확인을 했는데, 어, 여기 조수석 뒤쪽에 있는 이 부분 자, 보이시나요? 여기 조금 잘 안 보일 텐데 여기 조금 기스 있는 거 말고는 다른 쪽 네 짝 모두 깨끗한 상태고요. 타이어는 육십 퍼센트, 앞쪽은 칠십 퍼센트 이상 남은 것 같아요. 아마 위치 교환을 한번 했거나 앞에 타이어를 교체한 것 같아요. 휠 타이어 상태 괜찮고요. 여기 뭐 엔진오일 같은 경우는 이따가 시동 꺼보고 다시 찍어보긴 할 텐데, 엔진룸도 일단은 지금 상품화 작업을 해놓은 상태라서 굉장히 깨끗한 상태로 서 있고, 자전거 타시는 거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이게 지금 노블레스, 노블레스 스페셜에서 요거 파워 트렁크가 빠졌어요, 옵션이. 그래서 아까 물어보셨던 그 옆에 버튼 못 빠졌냐고 말씀하신 거, 파워 트렁크랑 그 측후방 감지기 그 두 개 빠진 거예요. 풀옵션에서 그 두 개, 요것 여기랑 여기 버튼 두 개 빠져 있는 걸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블랙박스 장착돼 있고 육 대사 분할 폴딩이 돼가지고 뒤에 자전거 실으실 때 편하게 편하게 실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하부랑 외, 외, 외관 상태 이렇게 확인하고 있는데 딱히 하자 잡을 곳이 없어요. <laughs> 외관이랑 내부는 사용감도 그렇게 많지 않고 깨끗한 상태라서 사실 내 실내에서 하자 잡을 건 없는데, 외판은 아무래도 연식, 이게 연식이 한 이 년 정도 지난 차량이기 때문에 하자 잡을 곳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한번 봤는데, 휠도 그렇고 범퍼라든가 긁힘이라든가 뭐 이런 딱히 하자 잡을 곳이 없네요. 이렇게 엔진은, 엔진 오일은 보시면은 디젤 차량이라서 까만색이에요. 이렇게 기본적으로 한 바퀴만 돌아, 엔진에서 한 바퀴씩만 돌아도 까매서 제가 측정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오일 양 잘 정령 지켜주고.
실내 실외 다 깨끗한 상태고, 뭐 유격이 있다거나 그러면 실외 부분에 뭐 기스라던가 뭐 이런 거는 지금 육안상으로 확인은 안 되고 있어요. 깨끗한 상태고, 지금 이렇게 보이는 자국 있죠? 이런 거는 다 사라져요. 아마 상품화 광택을 낸 다음에, 그러니까 외부 주차장이라서 외부 주차장에 오는 과정에서 비를 좀 맞고 어, 이렇게 있는 건데, 그리고 이 차의 좀 특징으로는 어, 무선 충전이 된다는 게 좀 특징이고, 이 부분 어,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 부분에다가 올려놓으시면은 어, 무선 충전 지원하는 핸드폰이면 무선 충전이 돼요. 이쪽에 옆에 다시방에 보시면 이렇게 무선 충전 사용 안내 이 안에다 넣어 놓을게요. 한번 구매하시게 되면 한번 읽어보시고요. 어, 차 괜찮습니다. 이걸로 하셔도 될 것 같고, 딱히 보러 안 오고 그냥 <laughs> 그냥 진행을 했어도 된 것 같은데, 어, 일단은 고객님이 의뢰를 하셨으니까 보러 왔고, 차 상태는 뭐 두말할 것 없이 좋네요. 이런데 사용감 이거 같은 경우는 물걸레로 닦으면 사라지는 부분이라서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리페어 스페어 타이어는 이제 안 들어가는데, 원래 이 부분 리페어 키트이 들어가야 되는데 리페어 키트이 없어요. 예, 원래 없이 출고가 된 건지 아니면은 한번 사용을 해서 빼놨는데 판매하면서 안 나온 건지 모르겠는데, 그거는 없는 거 이제 참고하신 다음에 구매하시는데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